석병이 옵리마르테 이마스테 사모헤피아가옴리덤옴옴이 소모, 소모, 무한대, 무한대, 자토, 자토, 레소, 레소, 섬마이나, 섬마이나, 백천야, 백천야, 만천하이나, 만천하이나, 안타로스, 안타로스, 삼드라니, 삼드라니, 숙케, 숙케, 마리소마, 마리소마, 바염트바, 바염트바, 오, 오라, 오메, 오메, 미노프라마, 미노프라마, 오링시테, 오링시테, 타욘다, 타욘다, 파르모나, 파르모나, 바염지바, 바염지바, 파베포토나, 파베포토나, 사드하야, 사드하야, 이, 이, 숙케, 숙케, 마리소마, 마리소마, 바염트바, এটি হচ্ছে তিনও মার্জনা হলো এরপরে আতক চাল দুটি হাতে নিতে হবে